전반적인 코인 시장에 돈이 몰리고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 당연히 밑에 있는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을 따라서 한번 상승을 나와줄 수밖에 없게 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일부 코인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상승 나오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트럼프 관련 코인으로 어제 말씀드린 모스코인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트럼프 관련으로 엮이기만 하면 유동성 공급으로 인해서 큰 폭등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트럼프 관련 코인들은 반드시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전반적으로 코인들 한번 상승 나올 거니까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은 오늘 매수 타점 잘 잡아서 주목받는 코인 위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 구천만 원 돌파 임박했고, 대세 코인들 비트코인, 이더리움 코인에서 지금 알트코인, 즉 밈코인들로 지금 자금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작은 밈코인 같은 경우 비트코인 자금이 한번 들어오면 오늘 새벽에 이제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예로 어제 같은 경우에 모스코인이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야말로 밈코인 자금들이 이동됐고 트럼프 관련 코인으로 뉴욕타임즈 발표가 뜨니까 이렇게 큰 상승 나왔다. 모스코인 같은 경우 지금 시점이 제가 봤을 때 고점이라고 생각돼서 저 같은 경우 백 원대에 다 털어버렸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급락 나올 거니까 혹시나 모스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또 시장에 주목을 받은 다른 밈코인들이 한번 상승을 나올 거고, 제가 어떤 코인들이 상승이 유력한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체크하시고 오늘 새벽 폭등 트럼프 코인도 집중하세요. 자, 지금처럼 흐름이 좋지만 코인판도 양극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목받지 못하는 육백여 개 코인 관련해서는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를 진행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상장 폐지 리스트에 올라간 코인들도 지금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육백여 개 코인 관련된 상장 폐지를 진행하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코인이 혹시나 상장 폐지 리스트에 올라가서 상장 폐지 되는 건 아닌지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제가 요거 구독자분들에게 다 올려드리고 요거 댓글에 공유해 놓겠습니다. 꼭 받아가서 체크하셔야 됩니다. 괜히 못 모르고 있다가 상장 폐지 되면 똥값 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제 새벽에 밈코인들이 한번 간다라고 했는데 어떤 코인들이 조금 우리가 주목해야 될지, 트럼프 관련으로 어떤 코인들이 오늘 폭등이 나올지 그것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오늘 목표는 구독, 좋아요 열 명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면 제발 좀 부탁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칠월 십육일 오늘자로 여러분들께서 꼭 집중해야 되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자로 뉴욕 거래소 승인이 딱 뜨게 되면서 트럼프 관련 정책 호재로 인해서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오늘 새벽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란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이미 뉴욕타임즈에는 트럼프 관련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된 기사가 도배되면서 오늘 새벽 block deal과 함께 폭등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신다고 해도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트럼프 관련 코인 폭등 나올 거니까 반드시 땡땡땡땡 코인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새벽에 강력한 뉴욕 거래소 승인과 함께 중국 자금 입성과 함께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야말로 미국 대선 주도 코인이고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반드시 여러분들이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 요 코인 가지고 단타 치셔가지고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이 아니니까 설령 더 상승이 나온다 해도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한 삼백 퍼센트 정도만 수익 내시고 반드시 단타 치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랑 약속하셔야 됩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장기적으로 들고 가지 말고 오늘 새벽에 딱 깔끔하게 수익 내고 나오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칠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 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강력 지지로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폭등이 나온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만큼은 집중해서 요 코인으로 딱 단타 치시고 여러분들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로 칠 딱 적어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바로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수익 절실하다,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